네, 166쪽 도형의 방정식 대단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번 두 점 AB를 이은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이 A, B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데, 자, 이 경우에는 자, 이렇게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공식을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. 네, 찾아보시고 이거를 바로 계산을 해보면, 자, A는 어떻게 되냐면 A는 2 더하기 1분의 2 곱하기 5 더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 해서 3분의 10 마이너스 1에서 3 이렇게 되겠죠. B는 2 더하기 1분의 2 곱하기 3 더하기 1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죠. 3분의 9 이렇게 해서 해도 3이 되네요. 따라서 A 더하기 B는 6 이렇게 되겠습니다. 2번 점 A 2,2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 L. 자, 그럼 직선 L의 좌표, 기울기가 주어지고 지나가는 점이 주어진 경우 공식을 보면요. y-2는 기울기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. 그럼 y-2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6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요. Y절편이 6이죠. 그리고 x절편, y가 0일 때 x값이 3이 됩니다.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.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6. 그래서 이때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. 잘 보이나요? 네, 요거 넓이입니다. 자, 그러면 넓이가 어떻게 될까요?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3 곱하기 높이 6 하면 뭐가 돼요? 9 이렇게 되겠네요. 9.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3번 점 A 마이너스 A, A와 직선 4x 더하기 3y 마이너스 4는 0 사이의 거리가 1이다. 자, 그럼 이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1은 공식대로 해보면 1은 뭐가 되냐면 루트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분의 절대값 4 곱하기 마이너스 a 더하기 3 곱하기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분모가 루트 25가 되고요. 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a 플러스 3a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요. 1은 그러면 얘는 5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절대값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는 5가 되겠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가 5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. 그럼 a는 뭐가 될까요? 마이너스 9 또는 a는 뭐가 돼요? 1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양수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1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. 답은 1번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. 4번 점 A와 x제곱 더하기 y제곱 1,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 위에 점 P를 지나는 직선 AP의 기울기의 최대값을 large M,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하자. large M 곱하기 small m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이 경우는 자, 이렇게 여기 x, y 이렇게 있고요. 이 마이너스 2,0라고 하는 여기 점 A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라고 하는 이 원은요, 반지름이 루트 2니까 요렇게 되는 원이겠죠. 이렇게 되는 원입니다. 자, 그랬을 때 기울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이제 구해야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직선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 개가 그려질 거란 말이에요. 그랬을 때 그 기울기가 최대가 되려면 아마 이런 경우겠죠. 요렇게 된 경우. 이게 기울기가 최대가 되겠죠. 그 다음에 기울기가 최소인 경우는 이런 경우가 기울기가 최소가 되겠죠. 자, 그러니까 결국엔 뭐예요? 이건 접선의 방정식과 같습니다. 그쵸? 원 밖에 마이너스 2,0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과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접선의 방정식 한번 구해보면, 접점의 좌표를, 접점을 x1, y1 이거라 하자. 이거라고 합시다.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x1, x 더하기 y1, y는 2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이고 점 A를 지나죠. 마이너스 2,0을 지남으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y에다 0을 대입하면 따라서 x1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x1은 마이너스 1. 자, 그리고 접점은 원 위의 점이므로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은 2가 돼요. 그래서 x1 자리에다가 이걸 대입해보면 y1의 제곱은 1이 돼서 따라서 y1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접점이 마이너스 1, 1일 때 x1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2 해서 따라서 y는 x 플러스 2가 되고요. 접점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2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y는 뭐가 돼요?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자, 그럼 기울기 최대값은 뭐가 돼요? 여기에서 기울기가 뭐가 된다? 1이 되는 거죠. 최소값은 이 식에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그래서 large m 곱하기 small m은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어요.
자, 그 다음 5번 보겠습니다. 점 P 3,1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하자. PQ에서 직선 2x-y-2는 0까지 거리를 P, Q라고 할 때 P분의 Q를 구하여라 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먼저 점 P를 Y축에 대칭 이동한 점 Q는 Q의 좌표는 Y축에 대칭 이동하니까 X좌표가 바뀌죠? 마이너스 3,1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small p의 값은 뭐예요? small p는 점 P에서부터 거리예요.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분의 절대값 2 곱하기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절대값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루트 5분의 3 이렇게 됩니다. 루트 5분의 3. 그 다음에 Q 값은요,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분의 절대값 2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얘는 루트 5분의 9 이렇게 되죠. 따라서 P분의 Q를 구하면 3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P분의 Q의 값은 3, 5번 3 이렇게 됩니다. 6번 좌표 평면 위에 X축 위에 한 점 P가 있다. 점 P에서 점 A 2,1과 점 B에 이르는 거리의 합 AP 더하기 BP의 값이 최소일 때 ABP의 넓이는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건 그림을 좀 그려보면 편합니다. 이렇게 X축, Y축이 있어요. X, Y 이렇게 있어요. 0. 자, A가 2,1, A, B가 5,3, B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X축 위에 어떤 점이 있어요. 지금 X축 위에 점을 이제 P가 어디든 있는데, 만약에 P가 뭐 여기 있다라고 하면은 뭐 요 거리의 최소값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요.
이렇게 하지 않고 점 A를 이렇게 X축에 대칭 이동합니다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죠. 점 A'를 구해요. 점 A'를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A'과 B 이거를 직선으로 잇는 거죠. 그랬을 때 만나는 요 점을 P라고 잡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결국엔 지금은 우리가 뭘 구하는 거냐면 삼각형 ABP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요. 그래서 우리가 점 P의 좌표를 구해줘야 됩니다. 점 P의 좌표. 네. 자, 그러면 A' 좌표는요, 2, 마이너스 1이고요. B 좌표는 5, 3이에요. 그래서 A'과 직선 A' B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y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은 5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마이너스 1하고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. 그쵸? 정리하면 y 플러스 1은 3분의 4 x 마이너스 2가 되고요. 따라서 y는 뭐가 되냐? 3분의 4x 마이너스 3분의 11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점 P의 좌표를 구해보면 y 값이 뭐일 때? 0일 때죠. 그래서 y가 0일 때 x는 4분의 11이에요. 따라서 점 P는요, 4분의 11, 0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자, 이렇게 되는 삼각형인데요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되겠죠. 우리는 얘는 정사각형이 편하겠네요. 이 정사각형에서 정사각형 넓이에서 1번, 2번, 3번의 넓이를 빼주도록 할게요. 그러면 넓이, 우리가 삼각형 ABP의 넓이는요, 정사각형의 넓이가 9죠. 9 빼기 1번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3 마이너스 2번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9 빼기 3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 하면은 2분의 미안해요, 미안해, 미안해. 여기서 2번 넓이, 2번, 3번 넓이 잘못 구했죠? 2번, 3번 넓이 잘못 구했어요. 점 P의 좌표가 지금 4분의 11,0이니까요. 2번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4분의 11에서 2를 빼줘야 되니까 4분의 3 이렇게 되겠죠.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4분의 5에서 4분의 11을 빼주면 4분의 9 곱하기 3 이렇게 됩니다. 9 마이너스 3 마이너스 8분의 3 마이너스 8분의 27 해서 계산하면은 4분의 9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ABP의 넓이는 4분의 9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점 P의 좌표를 이렇게 잘 찾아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